푸이그하고 옛날에 LA 다저스 있을 때 류현진하고 좀 친했는데 농담도 하고 막 장난도 치고 그랬는데
예. 예, 예, 예. 예, 예.
이번에 키움하고 하나 붙었을 때 딱 인사하더라.
예. <laughs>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늘 상대편도 그렇게 못 던지는 공은 아니었는데
음,
좀 빨랐는데 제구가 조금 안 되더라.
음,
데드볼이 많이 나왔어.
음.
근데 우리가 졌어. 씨. <laughs> 아, 그리고 우리 선발 나왔던 애 걔 다시 보이더라. 어우, 되게 잘 던지더라. 키도 작은데 요만한데 잘 던져. 그런 애들을 키워야 돼, 이렇게 팀에서. 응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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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구랑 누구랑 하는 거 지금? 키움.
지금, 아니요. 기아하고 두산하고.
아, 기아하고 두산. 충전해.
아니, 배터리 충분해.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
그래도 해.
아니, 73%나 있어.
그래?
응, 충분해.
잠깐만.